장민호의 결혼식. 장민호의 결혼식은 인생에서 중요한 사건으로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이 아니라 두 가족의 결합을 의미합니다. 한국의 전통 결혼식은 독특한 의식, 전통 의상, 그리고 깊은 문화적 가치를 통해 더욱 돋보입니다. 일. 전통 의식. 한국 결혼식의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폐백이라는 전통 의식입니다. 이 의식에서 신부와 신랑은 부모님과 가족에게 예를 표하며 절을 합니다. 폐백 의식에서 특별한 점은 신부와 신랑이 서로의 옷자락에 밤과 대추를 던지는 것입니다. 그들이 받는 밤과 대추의 수는 미래의 자손을 상징하며 자손이 번성하고 풍요로운 삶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전통 혼례복. 한국의 전통 결혼식에서 신부는 밝고 화려한 색상과 정교한 문양이 새겨진 한복을 입습니다. 신부의 한복은 저고리와 긴 치마로 구성되며 사. 신랑 역시 한복을 입지만 대개 더 단순하고 우아한 스타일로 차분한 색상을 사용합니다. 이 의상은 한국 문화의 전통과 우아함을 잘 보여줍니다. 삼. 현대식 결혼식. 오늘날 대부분의 한국 커플들은 전통과 서양 문화를 혼합한 현대식 결혼식을 올립니다. 결혼식은 대개 호텔이나 연회장에서 열리며 신부는 웨딩드레스, 신랑은 서양식 턱시도를 입고 주례를 받습니다. 이후 신부와 신랑은 전통 한복으로 갈아입고 가족과 함께 폐백 의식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사. 가족의 중요성. 한국 결혼식에서 가족 간의 연결은 신부와 신랑의 관계만큼이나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결혼식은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족이 서로 연결되고 함께 강한 유대 관계를 형성하는 자리입니다. 오. 기타 전통. 폐백 외에도 한국 전통 결혼식에는 가족 간의 예물 교환과 같은 다양한 관습이 있습니다. 보통 좋은 의미와 행운을 상징하는 예물을 주고받으며 신랑은 신부에게 충성과 부를 상징하는 귀중한 물건이 담긴 나무 상자를 선물하기도 합니다. 육. 공동체의 중요성. 한국 결혼식은 가족뿐만 아니라 친구, 동료 등 많은 하객이 참석하는 대규모 행사입니다. 이는 한국 사회에서의 관계 연결의 중요성을 보여주며 결혼식은 모두가 함께 기쁨을 나누고 신랑과 신부를 축복하는 자리입니다. 결론. 한국의 전통 결혼식은 의식과 관습, 그리고 가족의 가치를 중시하는 문화적 요소들이 조화를 이룹니다. 오늘날 서양 문화의 영향이 있더라도 많은 한국 커플들은 조상과 가족에게 경의를 표하는 방식으로 전통 의식을 존중하고 이어가고 있습니다.